이렇게도 땅 안, 아래로 내려가 볼 건데
제작.
지금 돌탑이 거의 깨져가기 직전이어서 돌, 돌을 일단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기, 저기 뭐 일단 소나 이런 애들은 잡아서 일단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 지금 벌써 돼지 한 마리를 찾았습니다. 일단 돼, 돼지가
제작. 화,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돼지를 일단 잡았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낙사할 것 같은 동굴이 있네요. 이거 죽기 직전이니까 일단 고기를 한 개 먹겠습니다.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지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떨어진 게 이렇게 아플 줄 몰랐습니다. 일단 돌을 여기서 이 정도 판, 이 정도 한 다음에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제작.
여기서 돌삽 하나를 다시 제작해줍니다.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여기서 동굴에서 뭐 좀 캐고 나가겠, 나갈 겁니다. 일단 여기 석탄이 있습니다. 석탄을 일단 이 정도 많이 캐야 할 것 같아요. 석탄을 딴 데 가면 찾기 힘들기 때문에 석탄을 많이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석탄이 꽤 많이 발견됐네요. 여기서 철까지 나오면 여기는 축복하는 동물 동굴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갈 데가 없, 바로 앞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바닷길을 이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다음 정착지를 찾아야 합니다. 여기, 여기 정도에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최대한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옆길로, 옆길로 올라와 보니까 여긴 자작나무가 많네요. 저기 닭이 있습니다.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여기 부치가 있네요. 가져가야 돼요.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제작.
어, 여기 동굴이 있네요. 동굴에 한번 들어가 보려다가 횃불을 좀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횃불의 제작법. 작동하려면 좌클릭하세요.
일단 막대기를 더 만들어서
횃불의 제작법. 작동시키려면 좌클릭하세요.
횃불을 더 만들었습니다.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보기 전에 횃불들 많이 설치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어지는 곳이었네요. 그래서 철이나 이런 게 있나 한번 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철이나 이런 게 없군요. 그럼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광물팡이 하려 했다가 광물이 별로 없네요. 땅을 좀 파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를 일단 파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횃불 하나 설치해놓고 쭉 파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계속 가다 보니까 구리를 발견했습니다. 구리는 일단 하나 쓸 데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들 이 정도 정도 캤습니다. 구리가 여기 상당히 많네요. 일단 요것들 다 캐두고 횃불 한 번 더 닫았습니다. 여기서 무언가 철은 안 나오고 계속 딴 것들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쭉 파고 내려가도 철은 나오지가 않네요. 지금까지는 이제 광물을 다 파밍하기 전까지는 내려가, 올라가고 하지 않겠습니다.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돌이 이 정도 있으니 이따가 곡괭이가 터져도 다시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 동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죽어가기 직전입니다.
제작.
지금 일단 이 양고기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 제작.
일단 방패도 빼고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어둡네요. 횃불을 다 설치하면서 가겠습니다. 여기는 뭐 좋은 게 딱히 없네요. 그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그냥 곡괭이도 새로 만들겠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곡괭이를
버튼. 작동시키려면 좌클릭하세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야 하네요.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갇혀 지내기 전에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곡괭이가 터지기 벌써 직전이 됐네요. 음, 나갈 수 있을까요? 곡괭이가 터져가기 직전입니다. 근데 나무가 없으면 어떡하? 아까 파던 굴을 찾았습니다. 이 굴을 따라 쭉 가겠습니다. 일단 일단 여기 최대한 빨리 파고 나가고 오늘 영상 여기서 나가면 오늘 영상은 끝나겠습니다. 아, 곡괭이가 다 터졌는데 딱 나왔네요.
제작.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제작.
침대가 없어졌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되겠습니다.
화면 요소 두 개 중 두 번.
다음 영상에서 이제 또 만나겠습니다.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